일월 십오일에 윤석열 대통령 사건과 관련해서 체포영장 이외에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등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한 적이 있는지를 묻는 주진우 의원 자료 요구에 공수처는 그런 사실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맞죠?
네, 그런 부분에 답변이 나간 적이 있지만은 우리 그 파견 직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 체포영장에 대해서 묻는 것으로 어, 좀 속단하고 어, 좀 표현에 있어서 적절하지 않게 나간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맞, 맞냐고요? 여쭤봅니다. 맞죠? 됐습니다. 잠깐 시간 좀 중단해 주시죠. 이틀 뒤에요. 일월 십칠일 대통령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는지 제가 물었습니다. 답변하기 어렵다 이렇게 왔습니다. 이틀 만에 답변이 바뀐 거예요. 왜 답변을 바꿨습니까? 그런 사실이 있기 때문에 답을 회피를 한 거죠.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 거죠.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수사에 관해서 이런 류의 이제 의원님의 질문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는 어 좀 답변 어 수사상 어 답변 드리기 곤란하다라고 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주진우 의원님께서 먼저 그 질문을 주셨을 때 우리 그 파견받은 직원이 어 좀 이 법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체포영장에 대해서 주로 묻는 것으로 이해한 나머지
파견받은 직원이 답변을 실수했다 지금 이렇게 책임 넘기시는 거예요?
지금.